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1년식 제네시스 G90입니다. 5.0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굉장히 기다렸던 차량입니다. 제가 꽁꽁 아껴 놓았던 차량인데 드디어 방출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세보다 1,000만원가량 제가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실차주 실매물로서 허위 매물 없이 중고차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 옵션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 프레스티지 완벽한 풀옵션이고요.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장착 옵션입니다. 그리고 썬루프를 추가해 놨고요. 자, 그리고 안에는 새들 브라운 색깔, 핸들까지 완벽하게 새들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크처럼 아주 부드러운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파이핑까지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게, 다이아몬드 퀄팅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신차급 수준이죠. 자, 이쪽 보면 몰딩은 또 리얼 우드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크롬 파츠로 된 스피커, 그리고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도 전동이고요. 자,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고요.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자, 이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 자동으로도 해주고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이렇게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죠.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고 피로감을 덜어주는 옵션입니다.
자, 키로수는 65,537km입니다. 12만까지 일반 부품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 뭐 지금 현재로서 문제되는 부분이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이상이 생겼을 때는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일반 부품까지 보증을 해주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사각지대 카메라도 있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겠죠. 잘 안 보이거든요. 사이드미러 안 보이는 부분까지 체크가 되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차선 변경을 하실 수 있는 옵션까지 있는 G90입니다. 자, 룸미러 하이패스, 썬루프 제가 한번 열어놔 봤는데요. 이 대형 세단에 썬루프가 많이 없죠. 이 차는 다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죠. 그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자, 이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전자기어봉에 키도 3개, 카드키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카드키까지 3개 다 보유되고 있고, 자, 통풍 열선, 핸들 열선이 이쪽에 있죠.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까지. 자, 후석 전동 커튼 버튼 이렇게 누르면 내려가죠. 그리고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수납 공간도 있고. 자, 뒤쪽으로 가서 뒤에도 마찬가지로 고스트 도어가 기본 장착이죠. 문이 잠겨 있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고스트 도어가 기본 장착. 그리고 자, 이쪽도 리얼 우드로 되어 있고, 어우, 이 새들 브라운 색깔 굉장히 고급지네요. 이야, 좋습니다. 그리고 원터치로 창문 오토로 다 열고 닫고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도 전동 커튼입니다. 쪽문까지 다 사이드도 전동 커튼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프라이버시 글라스로 되어 있어서 안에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다 비치죠. 썬팅 안에도 보이지 않는데 색감을 맞추기 위해 썬팅까지 다 맞춰놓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듀얼 모니터, 이쪽에 듀얼 모니터도 있고, 4인승입니다. 4인승의 뒤쪽도 냉온컵이 있네요. 뒤쪽도 냉온컵 다 달려있고, 그리고 comfort pack이 있기 때문에 통풍 열선, 뒷자리 통풍 열선, 풀 오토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 그리고 뒤에도 VIP 시트를 추가해놨기 때문에 이 무선 충전기가 있습니다. 무선 충전기가 있고, 안쪽에 수납 공간 굉장히 깊게 포진이 되어 있네요. 자, 좋습니다. 그리고 rest 기능까지 세 가지 모드로 바꿀 수 있고요. 이렇게 맨 앞에 걸 누르면 완벽히 조수석 시트가 제껴지기 때문에 좀 더 넓은 공간 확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쭉 빠져줘서 좀 더 누워서 갈 수 있는, 좀 이렇게 편하게 발판까지 올라옵니다. 아, 너무 좋죠. 발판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그냥 거의 <laughs> 누워서 간다고 보시면 돼요. 누워서. 자, 이 EQ900에는 또 다른 옵션입니다. 이 발판까지 다 나오는 원터치로 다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뒤에도 나파 가죽 문양까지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어우, 이 차 가지고 싶네요. 욕심 나는 차량입니다. 자, 시세보다 제가 1,000만원가량 가성비 좋게 준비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 21년식 제네시스 G90입니다. 절대 어디 가서 다른 곳에서 구매할 수 없는 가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6만 킬로 정도 탔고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5.0 프레스티지의 이 새들 브라운 내장재, 그리고 썬루프와 VIP 시트까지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냉온 커브이 다 앞좌석 뒷좌석 다 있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둥이차에서 판매하는 가격은요, 6,400만 원입니다. 6,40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자, 시세는 7,400만 원 정도 합니다. 7,400만 원 정도 하는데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싸게 파는 게 아니고, 지금 이 중고차 시장에 굉장히 이 자금줄이 많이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진을 많이 포기하고 판매하는 차량이고, 전혀 문제 없고 이 보증까지 남아 있으니까 안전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서두에 말씀을 안 드린 부분이 있는데, 좀 더 가성비 좋게 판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뒷문과 앞문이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중고차에서는 단순 교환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앞문과 뒷문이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자, 오토로 스무스하게 잘 올라가고요. 자, 내부 공간 굉장히 넓죠. 골프백 여러 개는 들어갈 공간이고요. 자, 스크래치 방지 역할을 해주는 스틸 몰딩까지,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안에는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자, 여기 성능장에서 다 책임을 져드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됩니다. 내려오는 것도 확인하시고, 야, 뒤에 이 LED 후미등이 굉장히 멋집니다. 보시면 쭉 일자로 뻗어 있고 완전히 EQ500이랑 좀 틀린 느낌이죠. 4륜이고요. 4륜. 자, 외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면도 보시면 깔끔하고, 자, LED 후미등까지 쭉.
범퍼도 깔끔하고요. 이렇게 생활 PPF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왼쪽 라인 뒤쪽에서 전면을 보시면 문콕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이 차는 19인치 스포크 휠까지 추가를 해놨습니다. 이게 스탠다드 이 한정판에 나오는 휠인데, 자, 요걸 추가를 해놨습니다. 19인치 스포크 휠까지. 일반 G90이랑 좀 휠 모양이 틀리죠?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자, 이 G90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고요. 자, 앞쪽으로 가서 마찬가지로 휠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자, 전면에서 뒤쪽으로 보시면 문콕 없이 깨끗하고, 자, 보닛 보시면 이렇게 약간 스포티하게 굴곡도 있고, 자, 뭐 돌틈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자, LED 라이트까지 한 번에 보시면 너무 멋지죠. 반대편도 라이트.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 각에 따라서 좀 더 시야 확보를 할 수 있고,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야간 운행하실 때 편하게 상향등도 오토로 껐다 켰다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운전에만 집중을 하시면 돼요. 자, 전방 around 카메라, 그 다음에 레이더 판까지. 자, 하트 그릴 굉장히 멋있죠. 굉장히 크고 웅장합니다. 자, 반대편 라인 앞쪽에서 뒤쪽으로 보시면 문콕 없이 깨끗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스포크 19인치 스포크 휠. 자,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네요. 뭐 이거를 복원할 정도는 아닙니다. 이 정도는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 앞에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고요. 뒤쪽은 자, 스크래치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 휠 진짜 모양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자, 뒤에 타이어 트레드도 남아 있고, 뒤쪽에서 앞쪽으로 보시면 문콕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아우, 너무 좋네요. 제가 꽁꽁 숨겨놨던 차량 이제 영상 업로드 해드릴 건데, 보시면은 구매하실 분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타 사이트 한번 보시면은 동스펙 차량 한번 찾아보세요. 얼마에 판매가 지금 되고 있는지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문제가 있거나 해서 이렇게 가성비 좋게 판매하는 게 아니고, 저는 원래 조금 마진을 많이 줄여서 차의 마진을 거의 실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하는 스타일이고, 빠른 회전을 위해서 이렇게 좀 좋은 가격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니까 관심 있으셨던 분들 연락 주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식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입니다.
19인치 멀티 스포크 휠과 썬루프, VIP 시트까지 추가를 해놓은 차량이고요. 완벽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65,000km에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 차를 6,400만원에 어디 가서 구할 수 없는 가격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G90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